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서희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공인중개사 합격 요가입니다. 공부할 때 컨디션이 항상 같을 수가 없잖아요. 어떤 날은 정말 많이 피곤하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시험이 다가올수록 이 긴장감에 잘 되던 공부도 안 되는 날이 있기도 합니다. 그럴 때 저를 찾아주세요. 여러분의 피로를 한 방에 날려드리겠습니다. 약 삼 분의 시간을 투자해서 내 몸에 쌓인 피로를 풀 수 있고요. 원기회복을 도와 더 힘을 내 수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공인중개사 시험 합격률 up 체조 제가 알려드릴게요. 수험 후기를 읽다 보면서 알게 된 것은 여러분들이 암기한 것을 자꾸만 까먹고 뒤돌아서면 잊어버리신다는 내용을 아주 많이 접할 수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 무조건 주목, 주목 또 주목입니다. 공인중개사 시험 과목 내용이 이해를 필요로 하는 부분도 많지만 필수적으로 암기해야 하는 부분이 참 많거든요. 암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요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다 저만 따라오세요. 암기력이 쑥쑥 높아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을 위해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애라인핏 원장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요가를 안내해드릴 애라쌤입니다. 나무 자세는 한쪽 다리로 균형을 잡는 자세로 내 의식에 집중하여 감각을 깨우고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먼저 한쪽 다리는 깊게 뿌리 내린다는 생각으로 단단히 고정시키고 반대쪽 다리는 까치발을 세워 턴 아웃해 준비해주세요. 준비가 되셨다면 다리를 천천히 무릎까지 이동시키고 손은 가슴 앞에서 만나 합장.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장 따라 손을 길게 올려주실 거예요. 이곳에서 두 호흡 이어갑니다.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기. 한 번 더 들이마셨다가 내쉬어줍니다. 다시 천천히 손과 다리를 내려주실게요.
두 번째 요가 배워보겠습니다. 공부를 하다 보면 오늘도 피곤하고 내일도 피곤한 것이 현실이죠. 특히 저희 무크랜드 수험생분들을 보면 다들 직장인이신 분들이 많으시거나 다른 일을 겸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하루하루 꽉 채워진 일상에 피곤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 피곤함 제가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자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요가는 피로를 한 방에 날려버리는 요가 자세입니다. 늘 피곤하다 하시는 분들, 피곤해서 의욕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무조건 따라해주세요.
물고기 자세는 움츠러들었던 어깨를 활짝 열어주고 목과 허리 그리고 등에 있는 스트레스를 낮춰주는 동작입니다. 또 정수리를 바닥에 닿게 하기 때문에 머리를 맑게 해줄 수 있습니다. 먼저 천장을 보고 바르게 누워주실게요. 양쪽 손 등을 엉덩이 아래로 이동시키고 천장을 보고 바로 누운 상태에서 양쪽 무릎은 세워주시고 양 손등은 엉덩이 아래에 넣어주실 거예요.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고 가슴을 올려줍니다. 들이마시고 내쉴 때 up. 이 상태에서 두 번의 호흡 이어가실게요. 그대로 천천히 바닥 향해 내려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요가입니다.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 시험 전날 기분이 어떨지 상상해 보셨나요? 대부분의 수험생분들이 시험 전날 잠도 못 잘 정도로 긴장을 많이 한다고 해요. 어떤 분들은 일주일 전부터 두근거린다는 분들도 계시고 소화가 잘 안 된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역시 누군가에게는 평생 직장이 달린 혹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중요한 시험이기도 하고 일 년에 딱 한 번뿐인 시험이다 보니 긴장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막상 평소에 공부를 완벽하게 했다 하더라도 시험날 긴장을 하게 되면 그동안의 노력이 물거품이 돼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준비한 세 번째 요가는 긴장감을 풀고 정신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요가 자세입니다. 즐겨찾기 해두셨다가 시험 전날에 꼭 따라하시고 시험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기 자세는 엄마의 뱃속에서 편안하게 휴식하고 있는 태아의 자세로 중요한 일을 앞두고 긴장되어 있던 몸과 마음에 휴식을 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수험생분들은 앞쪽에 책을 쌓아 준비해 주시고 양쪽 손바닥을 블럭이나 책 위에 올려 몸통을 숙여 준비해 보실게요. 자, 실행합니다. 몸통을 숙인 상태에서 양쪽 발바닥은 붙어 있고 양 무릎을 몸통보다 넓게 벌려 다리와 다리 사이에 몸통을 쏙 집어넣고 휴식해 보세요. 내쉴 때마다 이완되어지는 견갑골의 자극을 느껴줍니다. 휴식이 끝났다면 땅을 짚어 편안하게 앉아주실게요.
오늘 저와 함께한 시험 합격 요가 어떠셨나요? 정말 짧은 시간밖에 소요되지 않으니까요. 공부하기 전에 혹은 시험 보기 전에 꼭 한 번씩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피로도 날리고 긴장도 풀리는 유용한 요가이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래요. 오늘 하루도 열심히 공부하시는 공인중개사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이상 공인중개사 무크랜드 전속 모델 아나운서 박서희였습니다.